고래 속 깊숙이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외줄고래의 단점을 보완하는 방법 간단하죠? 안녕하세요. Jirisan Reporter 해아람구들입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는 구들방 설계에 들어가기로 했었죠. 오늘은 고래 형태의 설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고래의 형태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내 구들방 여건에 맞게 얼마든지 창의력을 발휘하셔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외줄고래 그리고 두줄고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죠. 먼저 고래가 뭔지에 대해서부터 알아보면요. 고래는 고래 바닥하고 고래뚝이나 갯돌, 그리고 이 고래뚝이나 갯돌 위에 얹어지는 구들장으로 이루어진 공간이죠. 하나의 공간이죠. 측면에서 볼 때는 고래 바닥에 갯돌이나 고래둑을 쌓죠. 이렇게 고래둑을 쌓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구들장을 얹죠. 그렇게 했을 때 이 공간, 이 부분이 고래가 되는 거죠. 이 고래 속으로는 아궁이에서 올라온 연소가스가 통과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고래는 고래 바닥과 고래 뚝 또는 갯돌, 그리고 그 위에 구들장이 얹어져서 만들어지는 연소가스가 흐를 수 있는 공간을 얘기를 하는 거죠. 보통 구들방 자료를 찾아보면 많이 볼 수 있는 그림이죠. 고래의 형태입니다. 고래의 이름은 부르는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르게 부를 수 있지만은 형태를 보면 일자 줄고래죠. 이렇게 줄고래로 만들 수도 있고요. 부채 형태, 부채살 모양, 부채살 모양의 형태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요. 흩은 고래 또는 허튼 고래라고도 하는데요. 고래 바닥 위에 구들장을 받칠 수 있는 갯돌만 쌓아서 이렇게 만드는 경우, 그 다음에 굴뚝의 위치가 아궁이의 위치하고 같이 이렇게 있다. 그래서 되돌아 나온다 해서 되돈고래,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름들이 있습니다. 또 유명한 하동 칠불사 아짜방 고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형태의 고래가 있는데 고래의 형태에 대한 특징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래의 종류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고래가 가장 쉬운 고래일까요? 여기서 쉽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고래의 역할을 충실히 하면서 쉽도록 만드는 거죠. 그런데 고래의 역할은 뭡니까? 고래의 역할은 구들방 내에 열기가 골고루 가도록 만드는 역할. 그리고 두 번째는 아궁이에서 올라온 열기를 충분히 축열을 하는 역할이 필요하죠. 축열은 고래 속에서 다 이루어져야 됩니다. 고래 속에서 축열이 충분히 되지 못하고 그 열기가 굴뚝으로 나가버린다면 이것은 아까운 것이죠. 잘 못 놓은 구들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고루 따뜻한 구들방이 되면서 열기를 충분히 축열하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가장 쉬운 고래의 형태는 어떤 것일까요? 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줄로 되어 있는 외줄고래가 축열이나 열분배가 쉬울까요? 아니면 여러 줄로 되어 있는 이런 고래가 축열이나 열분배가 쉬울까요? 여러 줄로 되어 있는 이런 고래 형태 같은 경우는 이 각각의 고래들의 저항이 똑같지가 않다면 열기는 어떤 쪽으로 갈까요? 이 고래 속은 밀폐된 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밀폐된 관이기 때문에 연소가스는 저항이 적은 쪽으로 흘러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줄로 되어 있는 고래 같은 경우는 저항이 가장 적은 쪽으로 연소가스는 흘러서 빨리 나가려고 하겠죠. 아궁이에서 올라온 연소가스가 이렇게 생각할까요? 아, 우리 집주인이 골고루 따뜻한 방을 좋아해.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돌아서 갈래 하고 이렇게 돌아서 갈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죠. 예, 저항이 큰 쪽으로는 안 갑니다. 그래서 이런 고래 형태 같은 경우는 가운데로 이렇게 연소가스는 주로 흐르겠죠. 이쪽으로는 잘 안 갑니다. 이쪽 부분은 열기가 잘 안 가기 때문에 누기가 많아지고 곰팡이가 생기기 쉽습니다. 반면에 이런 외줄고래 같은 경우는 어차피 줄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줄을 통해서 가야 되죠. 굴뚝까지 가려면 어쩔 수 없이 여기를 통과해야 됩니다. 그래서 외줄고래 같은 경우는 열 분배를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끝까지 잘 나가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외줄고래의 장점이면서 단점이기도 하죠. 외줄고래의 장점은 열 분배에 신경을 쓸 필요가 없지만 고래가 길죠. 엄청 길기 때문에 저항이 크죠. 그래서 외줄고래는 불이 잘 안 들 수 있겠죠. 불이 쉽게 들지 않을 수 있다. 이런 단점이 있겠죠. 이 단점을 보완하는 방법은 이따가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보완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부터 고래의 형태에 대해서 어떤 고래의 형태가 좋을까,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가장 쉬운 형태인 이 외줄고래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리는 고래의 형태는 옛날처럼 자연석을 쓰지 않고 요즘은 가로 세로 500mm 현무암 구들장을 쓰죠. 그것을 전제로 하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도록 지그재그로 이렇게 고래를 켜면 되겠죠. 쉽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도 만들 수 있겠죠. 이쪽으로 가도록 이렇게도 만들 수가 있겠죠.
이런 고래의 장점은 뭘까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열분배에 신경 쓸 필요가 없고 고래가 길기 때문에 열 교환이 충분히 일어나겠죠. 축열 시간이나 축열 면적이 넓은 거죠. 길게 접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이렇게 고래를 접해서 접촉하고 연소가스가 나가기 때문에 접촉 면적이 넓고 접촉 시간이 길기 때문에 열 교환은 충분히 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단점은 뭘까요? 단점은 고래가 너무 길어서 연소가스가 저항을 많이 받죠. 그래서 불이 쉽게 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저항이 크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고래가 외줄이기 때문에 조그만 하자가 있어도 막히기가 쉽겠죠. 고래가 막히기도 쉬울 겁니다. 그러면 이런 외줄고래 같은 경우에는 단점을 어떻게 보완하면 좋을까요? 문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저항이 크기 때문에 불이 들기가 쉽지가 않다 그랬죠? 그러면 저항을 줄여주거나 강제로 이 안에 있는 연소가스를 끌고 나가면 되겠죠? 여기에다가 연기 배출기를 달아서 강제로 뽑아내면 됩니다. 연기를 강제로 뽑아내면 이 안에 있던 냉기나 습기 이런 것들도 쉽게 나올 수가 있고요. 연소가스도 이렇게 나가는데 어려움이 없겠죠. 그리고 연기 배출기를 달면 이렇게 연소가스가 흐르는 흐름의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열기가 고래 속 깊숙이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외줄고래의 단점을 보완하는 방법 간단하죠? 연기 배출기를 설치한다. 이번에는 외줄고래인데 조금 더 변형된 외줄고래에 대해서 알아보죠. 이 고래의 형태는 무궁무진하게 내 마음대로 창의력을 발휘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내 구들방의 여건에 맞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있는 게 아니고요. 얼마든지 창의력을 발휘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아궁입니다. 여기서 열기가 이렇게 나오고 열기가 이쪽으로 나와서 이렇게 또는 이렇게 흘러가란 얘기죠. 이렇게 흘러가란 얘기죠. 자, 그렇게 하고 여기서부터는 외줄고래죠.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고래. 이런 고래는 장점이 뭘까요? 이 부분이 약간의 흩은 고래가 혼합이 됐는데, 그래서 열기가 이쪽에 주로 많이 집중이 되겠죠. 이 부분에 많이 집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아랫목이 확실하게 만들어지는 거죠. 나는 따뜻한 아랫목을 확실히 구분을 좀 짓고 싶다 할 때는 이런 형태도 가능하겠죠. 이 고래의 이름을 저는 기역자 줄고래라고 붙여봤는데요. 이름은 상관없습니다. 각도를 달리해서 보면 니은자도 될 수 있고요. 이쪽은 또 뭐 그냥 줄이네요. 이름은 상관없습니다. 제가 그렇게 붙여봤다는 것이고요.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이 아궁이고요. 이렇게 열기가 올라와서 이렇게 가겠죠. 얼마든지 이렇게 변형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 고래의 이름을 저는 키역자 고래라고 붙여봤습니다. 키역자, 키역자죠. 예, 오늘은 고래의 형태 중에 외줄고래하고 두줄고래를 같이 알아보기로 했는데요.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영상이 너무 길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두줄고래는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기로 하죠. 오늘 내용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